네, 칠보고 영복여고 그다음에 호매실고까지 30번은 네, 새 학교가 들어가요. 어쨌든 봅시다. 자, 이 글은 밑줄 멸종에 이르고 있는 종에게 동물원이 꽤 괜찮다. 그죠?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전반적인 얘기예요. 다시 유진아, 멸종에 이르고 있는 종에게보다 동물원은 뭔가 생존에 있어서 좀 기회로 작용된다. 알겠죠? 자, 해볼게요. 자, 멸종이죠, 키워드. 어쨌든 멸종에 다가오는, 그러니까 멸종에니까 approaching to, 그지? 이러면 안 된다고 했어요. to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다가오는 종들에게 있어서. 근데 뭐뭐 멸종을 멸종에게라는 목적어가 있으니까 approached는 안 돼요. 아시겠죠? 잘 봐. 이거 다 나온다, 시험 문제. 왜냐면 30번 이후는 다 나온 거 아시죠? 네. 어쨌든 멸종에 좀 그 다가오는 종들. 그러니까 좋은 거 나쁜 거지? 나쁜 거지. 마이너스예요. 그럼 마이너스가 등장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게 뭐야? 해결책. 아, 그래서 어쩌라고 또는 해결책 등장한다. 그게 누구요? 나오면 돼. 감사합니다. 뭐? 동물원 나오죠? 키워드. 동물원이 결국 can act as a last chance for survival. as는 같은 거니까 결국은 아하, 동물을 보다 기회가 된다 이거죠. 뭐에 있어서? 유진아, 생존에 있어서 마지막 기회로 작용될 수 있다. 뭐가? 동물원이 해결책이죠. 자, 그리고 나서 자, recovery 첫 번째 1번 문제였어요. 그죠? 그래서 recovery니까 지금 꽤 괜찮아요. 생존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아직 모르겠지만 뭔가 플러스예요. 그럼 recovery programs는 결국 동물원 안에서 해결되는 거 아닌가? 그죠, 유민아? 그죠? 관계 있겠죠? 따로 하는 게 아니잖아. 뭔가 프로그램이 있대. 회복 프로그램. 이것이 자, 얘들아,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수동태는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에요. 끊어. 그럼 to가 남죠. 이때 to는 뭐야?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그죠? 여기 그래서 하기 위해 여기서 그죠? 이렇게 써있죠. 위해. 자, 끊어서 뭐 to는 뭐라고? 뭐뭐 하기 위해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단어 체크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봐봐. 자, field conservationist는 외우세요. 무슨 뜻이야? 어디 갔어? 저기, 현장 환경 보호 활동가예요. 단어 외우시면 되겠죠? 뭐라고? 현장 활동 보호가. Conservation 어때? 보존이니까 보존. 환경 보존. 그리고 야생 당국이에요. 의 노력을, 그죠? 제거하는 게 아니고 뭔가 통합하기 위해서, 뭔가 조율하기 위해서, 조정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다시 봐. 우리 단어가 좀 어려우니까 다 외워야 돼. 정확히 해줄게. 자, 회복 프로그램인 건 결국 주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동물원.
뭔가 부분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회복 프로그램이라는 건 뭔가 환경 그 뭐죠? 보호론자, 그죠? 환경 보호 활동가 또는 야생 당국의 노력을, 그죠? 통합시키기 위해서 설립됩니다. 됐죠? 정확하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어법이라는 건 틀릴 수가 없어. 정확하게 해석하면. 그지? 다음 갈게요. 자, 그러면 as populations of those species diminish, it is not 여기다 여기서 논리라고 하면 논리. 자, 논리를 해볼게, 논리. 자, 논리와 놀자. 그지? <clears throat> 자, 문제 상황이니까 자, 봐. 자, 그러한 이건 뭐야? 동물들이겠지. 종들의 이건 population 뭐야? 개체수라는 뜻이에요. 뭐라고? 개체수가 자, 하나 알려줄게요. 감소함에 따라 적, 주, 동이에요. 자, 개체수 감소해요. 감소해요. 근데 누가 아까 얘기하더라? 뭐가 해결책이라고 그랬지? 동물원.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뭐야? 예. 이 말과 이 말은 표시 같은 말이어야 돼. 왜요? 아, 이런. 동물원이 뭐라 그랬지? 생존의 마지막 기회라 그랬죠. 그럼 동물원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예요. 납득되죠? 따라서 이거의 근거는 뭐야? 결국 동물원 it은 가주어고요. to가 진주어고요. For zoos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만 주어라고. 동물원이 그죠? 포획 사육 프로그램을 시작하는데 결국 not not이니까 뭐야? 괜찮아, unusual, 괜찮아, unusual. 그게 특이한 게 아니다. 뭐야? 좋다. 일반적이다. 왜요? 동물원이 마지막 찬스라며. 결국은 흔하지 않다, 괜찮다. 꽤 흔하게 쓰인다 라는 거죠, 그죠? 정답은 그래서 not unusual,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지? 또는 합쳐서 뭐야? usual 또는 not rare. 이거 왜 그러냐면 학교에서 왔다 갔다 바꾼단 말이야. not을 붙이는 거야. 그래서 그래, 알겠죠? Brian은 남자가, 아, 남자죠. Brian 남자다? Brian 피디니가 아니다? 여자가 들어간다고, 알겠지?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근거가 이거이므로 이거의 근거는 이거, 이거의 근거는 이거니까. 그다음 소재가 뭐예요? 포획 사육 프로그램이지. 자, 그럼 순서상 포획 사육 프로그램 처음 소개했잖아. 그러니까 뒤에는 뭐야? 포획 사육 프로그램 또 나와야 돼. 봐봐. 그래서 순서 표시 나오죠? 순서 표시. 포획 사육이 나와야 되는 얘기가 나오죠. 처음, 그죠? 그러니까 써놔. 소재 일관성이었어. 소재 일관성. 포획 사육, 포획 사육. 소재 붙는다고 소재가. 알겠지? 순서 나오면. 괜찮죠?
내가 일부러 이렇게 띄어쓰기 좀 다 해놨어요. 잘 보라고. 좀 예쁘게 보라고. 자, 포획 사육은, 자, 이제 포획 사육의 얘기야. 멸종을 막기 위해서 막 작용한다. 아, 그죠? 결국 지금 뭐야? 동물원 안에 있는 어떤 프로그램 좋다는 얘기잖아, 지금. 멸종을 막는데. 그래서 포획 사육된 개체가 다시 야생으로 밑줄 방생돼요. 그러니까 계속 동물원에 있는 게 아니라, 아, 잘 이렇게 길러졌으면 어때? 다시 야생으로 보내는 거야. 어차피 야생에 있었던 놈이잖아. 그러니까 방생해요. 야생 개체수 사이. 자, 방생하니까 야생 개체수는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고 보충돼 안 보충돼? 보충되죠? 밑줄 보충되죠? 한국말 어려워도 잘 이해하라고. 선생님 이해되지? 자, 영어로 보겠습니다. 영어로 다. 지금 순서상 captive breeding, 즉 포획 사육. 포획 사육이라는 건 이렇게 가둬놓아서 사육하는 거잖아. 그것이 act. 뭘 보호해요? 당연히 자, 멸종을 보호하겠죠. 그럼 멸종과 반대니까 멸종 against opposing이 되겠죠. 멸종하면 안 되지. 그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몇몇 경우에 잘라. 몇몇 경우에 또 포획에 의해서 사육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다시 포획에 의해서 사육된 이런 개체수가 다시 어디로? 야생으로 어떻게 돼? 야생으로 다시 방생돼야죠. 방생돼야죠. 정답은 released. 다 안 됩니다. 캡처 반대말이에요. 포획되는 거예요. 결국 야생 개체수는 보완이 되겠죠. 보완이 되겠죠. 정답은 supplementing 또는 complementing이죠. Decrease는 안 되죠. 그죠? 됐죠? 그러니까 결국 뭐야? 아, 야생 개체수가 올라간다. 꽤 괜찮다. 보충이 될 수 있다. 이는 밑줄. 이는 순서. 개체가 특정한 생애 주기 동안에 가장 큰 위협에 놓인 상황에서 여기가 문제 3에 나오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별표. 이게 문제 3에 나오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갑자기 얘가 뭐라는 얘기냐면, 자, 지금 보라색 얘기를 해요. 어디? 특정한 생애 주기 동안에 라는 얘기를 해요. 써놔. 여기가 지금 일반적 얘기예요. 그리고 특정한 생애 주기가 밑에 누가 나오면 첫 번째 소재 turtle egg에 대한 얘기가 여기 예시예요. For example 세모. 그러니까 turtle egg에 대한 얘기고 그다음에 두 번째 예시가 crocodile 악어에 대한 얘기가 두 가지 예시가 존재해요. 자, 그러면 그건 뭐야? 특정 생애 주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여기서 구체적 사례를 보여주는 거야. 따라서 이 문장과 이 문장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밑에 특정 보라색 색깔 표시해줄게. 특정 생애 주기라는 말이에요. 뭔가 아마 그 뭐야, 부화하는 동안을 얘기할 거예요. 아마 읽어봤지? 부화하는 동안에 특정 생애 주기. 그래서 정답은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particularly 맞아요. 특정 생애 주기니까. 이게 부화 주기. 부화가 뭔지 알지? 알 낳는 거. 그지, 유진아?
자, 그래서 이것은 결국 가장 뭐야? 상황에서 성공적이겠죠? 지금 성공했잖아. 근데 그 상황에서 where which로 바꾸면 틀리죠? 그 상황에서 개체수는 뭐야? 특정, 그죠? 여기 어디 갔어? 특정 생애 주기 동안에 어디 갔어? 특정 생애 주기 동안에 위협 밑줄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는 성공적이래. 그 뭐야? 그거에 대한 예시가 뒤에 나와요. 아, 그럼 얘가 다 죽지 않는구나, 그지? 보호가 되는구나, 안 하는 게 나와야죠. 왜요? 왜요? 성공적으로 했잖아. 성공적으로 했잖아. 그럼 예시를 볼게요. 자, for example. 나 끝났어요. 자, for example. 자, 예시는 표시해 볼게요. 예시. 자, 여기 예시 첫 번째 예시 turtle eggs 1번, croco programs 2번. 써. 예시가 두 개 존재. 그래서 거북이 알. 예를 들어서 거북이 알은 그것이 부화한 이후까지 고위험 위치로부터 제거될 수 있다. 자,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죠. 왜요? 위험으로부터 제거됐잖아요. 맞죠? 맞죠? 그리고 부화한 이후까지 또는 성체까지 생존한 거북이 수를 증가시켰죠. 보호된 거죠. 이게 뭐야? 이게 particular stage죠. 특정 시기죠. 따라서 윗문장 아래 문장 같은 말이라고요. 맞죠? particular stage 아까 기억나? 해볼게. 자, turtle egg. 이런 거북이 알은 자, 봐봐. 위험으로부터 제거돼야 됩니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제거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렇지. 그들이 부화한 후 때까지. 그래서 알을 뻥뻥뻥뻥 나올 때까지 계속 아하, 위험이 안 생긴다고요. 결국 이것이 결국 봐, 이것이 다 이게 turtle이니까 turtle 나오죠. turtle의 개체수를 성체기까지 대충 어떻게 뭐뭐까지 정도 해석하면 돼. 성체기까지 생존하는 거북이의 수를 증가시키죠. 보호됐잖아요. 이해돼? 봐. 그러고 나서 crocodile 이제 나와요. 악어 프로그램도 또한 감사합니다. 또한. 자, 또한에 나왔다는 건 뭐야? 소재가 바뀜. 앞에는 뭐야? Turtle egg. 두 번째 뭐야? Crocodile program. 주제는 안 바뀌죠. 바뀌면 안 되지. 이것도 또한 또 나와서 성공적이죠. 그죠? 알을 하고 부화하는데 성공적이래. 오케이, 괜찮아? 부화 성공적이었어. 그러고서 와. 자, 이제 이게 부화란 뜻이야. 부화. 부화를 어떻게? 야, 포획할래? 방생할래? 일단 걔네들이 자, 이런 부화하는 애들이 그죠? 부화하는 애들이 자기 자신을 그죠? 보호할 수 있도록 더 잘 equipped 장착이 되면 일단 once 하면 다시 일단 부화가 자기 자신과 부화의 어떤 활동이 eggs가 자기 자신을 잘 보호하도록 잘 장비가 갖춰지게 되면 당연히 부화를 어떻게 했어? 방생한다 그랬지? 맞잖아. 부화 유생을 포획하는 게 아니라 뭐야? 방생해야지.
잘 갖춰졌으니까 아까처럼 이제 다시 놔줘야지. 그래서 정답은 release. 별표. 이게 원래 시험 문제지. 다시 악어 프로 역시 알과 부화한 유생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성공적이었고 일단 그것이, 그죠? 그죠? 부화한 유생이 스스로를 보호하도록 더 잘 갖추어지면 부화한 유생을, 그죠? 방생한다. 그죠? 이때 이거 themselves 하면 유생일 거야. 그죠? They 유생. 괜찮아요? 한 5번 읽어봐. 지금 영상 찍었으니까. 다음 31번입니다. 자, 31번 엄청 다 나오겠죠? 자, 31번은 이런 거야. 자, 전보에 대한 얘기야. 해봐. 마지막 하나. 자, 전보가 뭐야?
정보가 통신?
정보 아니고 전보. Telegraph.
네.
그래서 옛날에 띠띠띠띠 띠띠띠띠 뭔지 알아요? 전보 보내는 게 있었어, 기계가. 자, 이걸 보내는 건 이 글에 의하면 유진아 써라. 사전 통보예요. 자, 내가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칠보고 또 용봉여고 호매시고에게 자, 오늘 열받는데 100개 단어 시험 볼게. 볼 수 있어? 못 보죠? 그죠? 갑자기 단어 시험 못 보잖아. 그럼 이건 뭐야? 사전 통보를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나 전보를 안 보낸 거라고. 그러면 만약에 내가 한 달 뒤에 100개 볼게. 그럼 그나마 낫겠지. 이게 뭐야? 사전 통보를 한 거야. 이 글에 의하면, 그러니까 전보를 하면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그 어떤 부분에 대해 이해하고 난 받아들일 수 있다. 그게 한마디로 적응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키워드는 답은 적응이었어요. 이해돼? 스토리는 그래요. 이제 설명할게요. 자, 밑줄. 전보가 키워드야. 전보를 보내면 결국 뭐야? 사람들이 적응할 수 있도록 한다. 밑줄. 자, 항상 뭐야? 결국 누가 어쩐다 또는 글쓴이의 어떤 의도, 키워드, 그게 글쓴이의 생각, 주장, 개념, 그죠? 이해돼? 속성이 뭐다? 결국 전보를 보내는 게 사람들이 적응할 수 있게 한다. 됐죠? 해볼게요. 아! 자, 좀 길지만 안 길어요. 보자. 자, 우리는 통신하기 위해서 더 이상 전보를 보내지 않지. 이건 옛날 얘기니까. 않지만 그것은 사전 통보라는 것에 대해 훌륭한 비유이다. 아, 밑줄? 밑줄. 사전 통보. 미리 통보한다고. 미리 통보한다고. 갑자기 통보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오케이. 해볼게요. 자, 우리는 동사 don't send. 전보를 보내지 않아요. 그죠? 이제 communicate도 자꾸 의사소통이 아니고요. Communicate with가 없으니까 뭔가 전달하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더 이상 전달하기 위해서, 그죠? 위해서 정확하게 이런 정보를 보내지 않아요. 하지만 하고 싶은 건 어디야? 당연히 뭐야? 뒤쪽이죠. 뒤쪽이죠. 그러나 it's great metaphor. 밑줄 great metaphor. 은유, 비유. 그죠? 뭔가 사전 통보에 대한 비유예요. 이게 뭐예요? Telegraph라고. 다시 telegraph metaphor고 metaphor는 뭐야? 사전 통보지. 맞아? 결국 telegraph가 사전 통보라고요. 정답은 advance. Follow notice는 후속 조치야. 오케이. 자, 끝났어. Telegraph 정의. Telegraph는 뭐다? 사전 통보다. 하! 때때로 심지어 뭐야? 감사합니다. Must야. 어떻게 이거? 엄청 세게. 뭐뭐 해야 한대. 당위성이잖아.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당신은 뭐 해야 돼? 자, 다 들어. 잡아, 잡아. 길게 봐야 돼. 자, 여기서부터. 자, inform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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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가 묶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우후! 여기까지가 B야. 이제 뒤에는 한 거고. 자, 해석을 어떻게 하면, 자, inform A of면 inform A 2, 3, 잡아. 이 A에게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통 이건 사람일 거야. 그리고 B가 사물이에요. 구조 어려워요. 자, 그래서 여기는 내가 안 써놨지만 여기도 서술형 써놓아. 여기도 미안. 여기도 서술형 써놔. 서술형. 이렇게 서술형 써놔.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이거 어려워서 나올 수도 없어. 해볼게요. 자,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자, 해볼게. 천천히 어떻게 다? Inform A of B야. 왜요? A에게 B를 알려준다는 뜻이야. 다시 inform A of B보다 A에게 B를 알려준다. 왜 선생님 of예요? 라고 또 설명하면 of는 이 사람이 이 변화를 갖고 있는 거야. 해도 되고 of가 소유의 느낌이니까. 아니면 됐어 됐어. 거기까지. 잠깐만. 그러면 봐봐. 정확히 해봐. 당신에게 가깝게 사람들이야? 가까운 사람들이야? 그렇지. 가까운 사람들이에요. 시험에 나와. 네 주위에 가까운 칠보 영복여고 애들한테 에게 갑작스러운 변화. 자, 그러면 갑작스러운, 야, 100개 시험 봐. 이게 갑작스러운 변화죠. 이걸 갑작스레 알려주면 애가 할 수 있어? 못하죠. 그러니까 뭐야? 아, 갑작스러운 변화를 알려주는데 뭘 통해서? 아, 사전에 통해서. 사전. 미리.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뭐야? 이게 사전에 뭐야? 이게 이거였잖아요. 사전에 알려주라고요. 사전에 정보, 야, convey 뜻은 몰라도 뭐야? 야, 정보를 뭐래? 정보를 전달해. 그러면 이건 또 뭐랑 같은 말이야? 이 convey랑 commit 같은 말이겠죠. 아, 그래 말이 맞지. 논리상. 즉, 너무 잘 가신 것 같아요. 자, 사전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함으로써, 아, 이거 100개 외워. 여기까지 외워. 몇 페이지까지. 그러면, 아, 다가오는 변화, 이게 급작스럽지라도 이런 것들을 당신이 가까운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한다고. 미리 알려주라고. 같은 말이잖아. 그게 뭐야? 전보를 하라고. 왜? 전보가 사전 통보니까.
괜찮아? 다음. 됐죠? 그리고 나서 이것도 봐봐. 길게 봐야 돼. 봐, 봐. 이렇게 좀 올릴게요. 봐봐. 문장을 잘 보면, 잘 보면, 자, 봐. 좀 크게 볼게요. 보세요. 오늘 마지막 질문이야. 자, there is a huge difference. 차이가 있는데, 봐. 먼저 읽어줄게. 어려운 거. 자, 봐. 여기까지 와. 자, 사람들에게 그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지금부터 우리는 일과 다르게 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다음 달부터 우리는 일에 대한 다르게 접근할 겁니다와 같은 것을 말하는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 자, 다시 읽어봐. 무슨 말이야? 어떤 게 사전 통보야?
다음 달.
그렇지. 자, 여기서부터는 써놔. 잘라. 예시예요. 예시예요, 예시. 문장 순서 표시. 위상을 보라고. status. 여기까지 일반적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당신에게, 당신 주위 사람들에게 유진아, 그저 급작스러운 알려주는 게 아니라 사전 통보를 해야 사람들이 이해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 한다. 하고 예를 들어볼까요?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예시를 줘요. 뭐예요? 첫 번째. 여기 예시. 자, 지금부터 우리는 다르게 할게요. 갑자기 지금부터 100개 외울게요. 돼? 안 된다고요. 그거랑 다음, 자, 이제 다음 달부터요. 다음 달부터 이렇게 할게요. 라고 우리가 이렇게 했죠. 그건 뭐야? 사전 통보지. 맞아? 그러니까 이게 좋다고. 그만 뭐다? 거기는 뭐가 있다? 큰 차이가 있다죠. 괜찮아? 볼게요. 자, 영어로 봐. 봐봐. 큰 차이가 있는 거야. 알겠죠? 뭐 사이에? 여러분들 기억나? Between A and B죠. 들어봤죠? 그러면 A가 어디까지야? 봐. Between 어디 갔냐? 네. 자, 표시. 여기서부터 엄청 길어요. 여기까지가 A예요. And B 표시 봐. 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예요. 괜찮아? 이렇게 봐야 돼요. 표시해 빨리. 표시해! 연두색 A, 보라색이 B예요. 따라서 시험 문제 뭐가 나오냐면 당연히 어법 출제되겠죠. 뭐예요? 이런 거죠. 봐. 정확히 보면 정확히 봐봐. 여기 보여? 생 밑줄. 말하는 거와 말하는 거겠죠. 맞습니까? 그래야 무슨 구조 오늘 배웠던 영문이고 병렬 구조가 되죠. 맞죠? 이렇게 보셔야 돼요. 크게 봐야 돼. 좀 넓게 보세요. 넓게. 구조를. 너무 미싱을 보면 이게 너무 매크로, 그러니까 micro reading을 잘 해야 돼. Micro reading을. 자, 아이스크림 좀 길어져야 돼. 봐. 해볼게. 자, 예시야. 지금부터, 지금부터, 오늘 당장 우리가 다르게 할게요. 단어 100개 외울게요. 안 된다고요. 근데 그게 뭐야? 콤마 치고 돼서는 안 되니까 which죠. 그것은 자 봐, 얘들아. 자, 사람들에게 학생 너네들한테 충분한 시간을 준 거야, 안 준 거야? 안 준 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앞문장 전체를 받음으로 단수야, 복수야? 앞문장 전체는 무조건 단수야. 정답은 doesn't.
앞문장 전체를 하나로 보는 거야. 그런 건 말이 안 된다. 사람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다라고. 근데 어떤 시간을 꾸며주죠? 뭔가 이해하고 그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시간이 없다고요. 없다고요. 그죠? 라고 말하는 것과 와우 이렇게라고 말하는 것과 또 이렇게 말하는 것. 자, 알았어. 다음 달부터 우리가 다르게 할게요. 라고 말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 괜찮죠? 이게 구조예요. 후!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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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얘들아 여기다 굵은 bold 처리하는 이유가 있어요. 빈칸의 단서예요. 좀 이따 봐. 봐봐. 아, 오늘 수업 때 엄청, 엄청 좋은데? 봐봐. 이제 해볼게. 자, 여기까지 했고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얘들아. 결국 정보를 보내는 것은 다가오는 사건의 상황을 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변화를 처리하고 받아들일 충분한 시간을 주는 기술을 포함한다. 야, 얘들아 봐봐. 여기 봐봐. 봐봐. 야, 이거 좀 전에 봤잖아. 그건 뭐야? 다른 사람들에게 변화를 처리하고 받아들일 충분한 시간을 주는 게 뭐라고? 정보를 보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할게. 먼저 보냈잖아. 맞아? 이래? 오케이. 자, 그러면 해볼게. 자, 정보를 보내는 거. 이 키워드라 했다. 정보를 보내는 것은 결국 자, empower, prompt, stimulate, encourage 다음에 A to B면 기억나? 기억나? 이게 원인이야. 이것 때문에 누가? 사람들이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해볼게. 즉 정보를 보내니까 사람들에게 뭐야? 다 나온다 이거. 장려해줘요. 격려해줘요. 자극시켜줘요. 촉발해요. 사람들이 적응하고 이게 실제 시험제죠. Adapt. 실제 빈칸이야 실제. Adopt 아니야. 이제 그래서 사람들 그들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것을 벗어나게 할 무엇인 정보를 보내라. 그래서 봐봐 얘들아. 해볼게요. 자, 정보는 involve 포함시키냐. 자, 봐봐, 봐봐, 봐봐. 다가오는 이벤트나 circumstance. 이게 아까 말했던 뭐야? Change죠. 변화죠. 아까 coming change. 보여요? 위에서. 위 지문에서, 위 지문에서. 다가오는 그런 변화를 보는 것. 잘 봐. 병렬구조. 봐. 보는 것과 또는 주는 것.
오케이. 다른 사람들이 뭐야, 기억나? 어떤 변화를 빈칸이죠. 처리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는 것에 대한 이게 뭐야, 아트야? 기술이라는 뜻이에요. 기술을 포함한다. 또 뭐야? 키워드죠. 정보를 보내는 것은 결국 이 말과 같은 말이에요. 정보를 보내는 건 사람들이 adapt 하는 거죠. 봐봐, 봐봐. 동일 구조 반복. 후! 정답 끝났어. 실제 대답은 봐봐. 여기 봐봐. 정보죠. 정보죠. 우리는 정보만 찾으면 됐었지. 결국 정보가 어떤 역할에? 사람들이 적응하는 거죠. 맞아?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뭐야? 같은 말이죠. 처리하고 시간을 가져서 변화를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adapt죠. 그죠? 충분한 어떤 변화를 받아들이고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거. 이게 적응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게 다 빈칸이야, 빈칸. 알겠죠? 자, 마지막. 자, 이제 여기서 봐봐. 이게 이제 명령문인데, 야, 이게 무슨 말이야? 하나 어려운 거 하나 물어볼게. 이 파란색은 뭐의 반대말이야? 여기까지. 이 파란색은 뭐의 반대말이냐? 문맥상. 한번 봐봐. 익숙하고 편안한 것. 이거는 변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없는 거야. 그래. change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뭐야? 변화가 있는 게 문제잖아. 이거 봐. 이 사람이 뭐라 했냐면 사람들을 그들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것을 벗어나게 밑줄. 할 무엇이든 정보를 보내라. 아, 이게 벗어나야 정보에 대한 가치가 생기는 거죠. 아, 똑같은 거면 안, 번역을 왜 보내? 맨날 다 알고 있는 건데. 새로운 변화가 생기니까 정보를 보내야 얘가 익숙해지고 적응을 하지. 이해돼? 그래서 이 말을 한 것 같아요. 자, 볼게요. Telegraph는 어디 갔어? Telegraph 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이에요. 봐, 유진아. 그러면 둘 다 맞죠? 결국 봐봐. 사람들로 하여금 서술형이에요. 자, 친숙하고 자기들에게 친숙하고 편안한. 자, 봐. 전치사가 됐을 수 없죠? What? 그것에로부터 빠져나간 거, out of. 그죠? 빠져나가서, 그지? 사람들을, 그죠? 정보가 벗어나게 할 무엇이든 간에 정보를 보내라. 그죠? 정보를 통해서, 그지? 사람들에게 뭔가 친숙한 것들을 벗어날 수 있는 무언가를 보내라. 이거죠. 다시 해봐. Telegraph 정보를 보내라. 뭘, 어떤 거를, 어떤 거 뭔데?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친숙하고 편안한 것에 대해서 out of 빠져나와서 사람들이 뭔가 take할 수 있는 것을 뭐야, 그런 것들을 보내라. 그죠? 과연 무엇이든 간에 다 보내라. 이게 된 거죠.
네. 여기 외우세요. 결국 마지막. 결국 이것은 또 같은 말이야. 엄청 자세히 줬어. 이것은 봐. 자, 동사 will allow 허락해 줄 거야. 처리 시간 줄. 처리 시간. 시간을 준다고요. 시간을 적응할 수 있는. 그죠? 뭐 할 수 있도록 또 빈칸. 또 나오죠. 지겹지. 환경에 적응하고 병렬. 일어나는 것! 발생하는 것! 세 make the most 외우세요. 써놔. 활용하다는 뜻이에요. 같은 말 써놔. Utilize. Make the most of 활용하다는 뜻이. 그죠? 시간을 활용해 줄 것이다. 라고 계속 같은 말 도배질돼 있어. 나올 거 다 해줬어. 자, 지금부터 다시 읽어보고 서술형 빨리 외워. 표시한 거 시작.